빨간 옷 입고 새콤달콤 장미꽃이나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나는야 어, 기차 될 거야지. 나는야 춤을 출 거야.
주스 될 거야.
주스 될 거야. 그거 나는야 춤을 출 거야. 헤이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파란 하늘 높이 뛰어나는 꿈이요 어둡다 뭐지?
아기 염소 여럿이
꿈을 쫓고 있어요. 신나게 얼굴 얼굴 그리고 뭐지?
빗방울이
빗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바람에
잔뜩
장뜻지 알고 있어. 그리고 뭐지?
엄마 찾아.
엄마 찾아 음에 아빠 찾아 음에 불쌍하지 따봐 애가 빠져 높이 튀어나면 너무 기다렸나봐. 보자 보자 쿵쿵쿵 흔들흔들 쿵쿵 신나는 아기 염소들.
예!